자, 오늘도 어, 바위가 가로막고 있는 명당 혈처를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커다란 바위가 어, 아주 단단하고 커다란 바위가 가로막고 있죠. 아, 우측으로 이렇게 보시면 어, 비석이 보일 겁니다. 어, 거기는 산소를 썼는데 거기는 혈처가 아닙니다. 그 외에도 바위가 있고 어, 밑, 밑에도 바위가 있지만은 어, 여기 쓰시려면 어, 밑에 산소는 쓰려면 바위 위쪽에, 여기 보면 또 바위가 하나 있는데 바위 위쪽에 보시면 바위 위쪽으로 써야 됩니다. 바위 위에. 밑에는 흉입니다. 밑에는 보시다시피 어, 하트, 자 보시면 하트파, 커리파가 다 나오는 대흉지입니다. 대, 대흉지. 그래서 이런 바위 밑에는 쓰시면 흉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커다란 바위, 바위 위쪽에 쓰셔야 됩니다. 저기도 어, 이 산소도 어, 위에 있는 바위 위쪽에 써야 명당인데 밑에 썼기 때문에 흉지에 들어갔습니다. 대, 여기는 아주 대흉지입니다. 흉지에 들어갔고, 이렇게 보면 어, 저쪽 위에도 보면 어, 축대를 싸는 거 보니까 묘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거기는 거기는 혈이 아닙니다. 자, 보시면 어, 에너지가 감지되지가 않죠. 음. 그러나 이게 커다란 바위 위쪽에 에너지를 감지하게 되면 이렇게 강한 에너지가 나옵니다. 강한 에너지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하죠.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커다란 바위가 있다면 어, 위쪽을 선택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래쪽에 흉지입니다. 흉지. 그리고 보면 어, 저 반대편에 이제 해, 해가 넘어가고 있는데 이쪽에도 어, 드론 입구에 바위가 있긴 한데 거기 바위 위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바위 위쪽에 보면 아주 강한 혈이 흘러요. 어, 굉장히 강하죠. 혈이. 바위 위쪽에 에너지를 보면 어, 이렇게 해서 바위 위쪽에 써야지 밑에 쪽에 쓰면 어, 낭패난다. 저 위쪽에도 보니까 음, 묘소가, 망주석이 있는 거 보니까 묘소가 하나 있는데, 자, 여기 보겠습니다.
저, 저기, 여기, 어, 소나무판 밑에도 방두석이 하나 있는데, 거기 묘소는, 거기도 명당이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거기는, 그러니까 수맥 있는 수맥, 수맥. 자, 바람이 불어 제키는데도 에너지가 어, 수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기는 수맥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저기도 잘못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 오늘 또 바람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불어오는데, 이 골바람, 골에서 내려오는 바람이 엄청 셉니다, 지금. 그래서 아, 여기 바위 위쪽에, 위쪽에다 썼으면 어, 대명당에 쓸 수 있는데, 어, 옛날 직관 풍수인들은 어, 잘 못 본 거죠. 예, 그래서 저 위쪽에 썼으면 명당에 쓸 수 있는데 어, 잘못 썼다. 그리고 또 저기 밑에 내려가면, 아, 밑에 아, 길 따라 내려가서 한번 다시 앞, 앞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